제가 Leibniz 강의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한 두 차례 강의를 했는데 그 중단하고 갑자기 다른 얘기를 시작하면서 인터메조다, 간주곡이다 그러면서 이야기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우선 그 마르코 폴로가 그 동방견문록을 쓸 정도로 그 동방에 와서 그 올해 24년이라는 세월을 있었습니다. 그때 일어난 일을 다 거기다 기록했는데 단순히 뭐 장사하러 왔다든가 또는 구경하러 온 관광객이 아니고 그 24년 동안 중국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 지역의 인도니 뭐 페르시아니 저 여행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는 주로 그 구빌라이 칸에게다가 기독교 얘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그 말하자면 그 원나라 때의 통치자죠. 그 최고 통치자죠. 그 사람에게 세례도 주고 또 성경도 가르쳐주고 사도신경도 설명해주고 이렇게 해서 그 구빌라이 칸을 독실한 기독교 신자를 만들었다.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소상히 강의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마테오 리치가 종교개혁이 끝나고 난 뒤에 세상에 태어난 사람인데 그때 뭐 자라나고 공부하고 그럴 때에는 뭐 유럽에서 종교 문제 가지고 전쟁이 일어나서 서로 죽이고 뭐 파괴하고 이런 전쟁이 있었어요. 오늘 신앙 문제 때문에 전쟁을 하는 겁니다. 카톨릭이 옳으냐 개신교가 옳으냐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30년간 전쟁을 하다가 웨스트팔리아 조약에서 그것이 이제 끝났는데 그러한 와중에 그 마테오 리치가 파리의 그 예수회의 그 선교사 양성하는 과정을 마치고 선교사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디로 갔냐 하게 되면은 마카오에 가서 한 10년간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좋은 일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이게 좋은 일이니까 그냥 된다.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뭐 그 중국어를 가르치는 개인 교수를 돈을 주고 초대하고 아주 좋은 중국 옷을 비싼 비단 옷을 입고 이렇게 해서 그 북경에 가서 과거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그래가지고서는 관직에 올랐어요.
그 이름도 또 이마도라고 바꾸고 뭐 그래가지고 해서 왕실의 중요한 그 직책을 맡았는데 그때 이 얘기를 한 겁니다. 나는 원래 중국 사람이 아니다. 서역에서 2억 만리를 여행해서 와가지고 나는 좋은 책을 가지고 왔다. 그래서 이제 그 천주실이라는 거를 한문으로 써가지고 가르쳤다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사건이 있어서 마테오 리치가 아주 열심히 그 중국의 포교 활동을 했습니다. 물론 그 예수회의 그 개혁파 카톨릭 교리죠. 그랬는데 그래서 성공해서 북경의 사대문에 아주 뭐 엄청난 규모의 유럽식의 대성당을 지었다 아닙니까? 거기에 파이프 오르간도 갖다 놓고 다 뭐 미사도 집전하고 마테오 리치가 그랬다가 이제 죽었습니다. 그런 이후에 한 뭐 20년인가 뒤에 이제 거기서 그 서안부를 방문 갔던 그 포르투갈 신부가 세메도라고 하는 신부가 그 서안부 비문 땅에서 캐낸 거를 발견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탁본을 해가지고 가서 이제 그 내용을 유럽에다 알린 사건이 있었는데, 근데 이런 거를 그 지난번에 내가 자세히 그 대진경교 유행 중국비 그 사진도 보여드리면서 그 강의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그 프랑스의 아주 대문호고 사상가인 볼테르는 그 한심한 소리다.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냐 말이지. 에? 그래서 그 예수회 그 선교사들이 가서 일하기 싫으니까 아무래도 뭐 선교하고 힘들고 그러니까 그 중국 땅에 낯선 데 가가지고 말 다르고 뭐 하고 뭐 넓은 땅에 가서 언제 그 넓은 땅은 뭐 다 기독교 하겠냐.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는 일이 아무 의미가 없다. 이미 오래전에 뭐 이런 게 여기 기독교의 복음이 전파된 장소에 우리가 왔다. 이런 얘기를 지어내서 하고 또 그런 걸 안 믿을까봐 무슨 그런 돌비석을 조작해서 만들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해서 유럽에서는 그 사실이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됐을 때, 그 이제 1902년도에 펠리오 신부가 와서 그 돈황문헌을 찾았기 때문에 그게 20세기 들어와서 사실로 판명이 된 거지만은 Leibniz가 살았을 때에는 볼테르가 그런 얘기 했을 때 유럽에서는 전부 다 그렇다 생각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Leibniz는 중국이라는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 말이야. 또 한문이 굉장히 그 좋은 글씨고 그 중국의 사상이 아주 유럽보다 높이 그 발전된 사상이고 심오하고 중국 철학이 여기 유럽의 사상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고 그런 데서 누가 그 중국 사람이 그런 거 조작을 하는데 협조하겠나, 그럴 리도 없는 거고 또 선교사로 간 사람들이 그런 사기 행동이나 하고 그랬을 리 없다.
그건 그 내용을 또 잘 몰라서 그러는데 내가 내 어설픈 실력이지만은 한문 실력과 내가 라틴어 번역과 또 뭐 총동원해서 독일어로 번역된 것과 해서 내용을 대조해 보니까 도저히 그 내용은 조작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말이지. 그때 당시 역사를 기록했고 사람 이름이 나오고 그 중국의 그 많은 지역에 교회가 설립됐다는 지명도 나오고 거기서 사람 이름도 또 응? 그 페르시아의 그 문자로 써 있는데 그것이 자기가 연구해봐도 그때 사용했던 페르시아의 문자가 맞는 것이다. 그것을 뭐 지금 누가 조작을 그렇게 하느냐. 그래서 이제 라이프니츠가 유럽의 그 부정적인 그 경교의 그 비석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그 의견이 있는 데 대해서 그걸 해명하기 위해서 자기가 스스로 연구해서 자기 자신은 한문 원문을 판독할 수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라틴어 번역과 독일어 번역을 참조해서 그 내용을 다 연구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책을 썼습니다. 그게 1696년에 책을 썼는데 그 책 제목이 라틴 말로 Novissima Sinica입니다. 그것은 최근 중국에서 온 소식 그런 제목입니다. 최근 소식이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서안부의 그 경교 비문 비석에 관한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런 말하자면 내용을 잘 모르니까 그런 그 속된 판단, 아주 경솔한 판단을 하는 것이다. <coughs> 그래서 그런 그 부정적인 견해를 일소하기 위해서 글을 쓴 책이 있습니다. 그 Novissima Sinica 그런 책을 썼어요. 거기에 그 소상하게 제가 먼저 번에 말씀드렸던 그 경교 비문 안에 새겨진 내용을 아주 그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책으로 인해서 유럽에서도 서안부의 그 주후 781년도에 세워졌다고 하는 경교 비석이 아주 그 심각하고 사실이고 그것이 신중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하는 그런 분위기가 됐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라이프니츠가 상당히 중국 문화라든가 중국에 전파된 기독교 복음 이런 것에 대한 그 정당성과 타당성과 이런 것을 변호하는 그런 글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한문에 대한 그 자기가 연구한 논문을 또 함께 발표했어요. 그것이 Clavis Sinica입니다. Sinica, Clavis Sinica. 그래서 이제 clavis는 문자라는 뜻이에요, 라틴 말로. 그래서 이제 한문이라는 것이 뜻을 담은 시각적인 기호다. 그래서 눈으로 그냥 보게 되면 그 복잡하고 심오한 뜻을 순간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 라틴어나 유럽의 뭐 독일어나 프랑스어로 그 내용을 쓰려면 글자 하나로 표현이 안 된다. 응? 아주 한 paragraph에 해당하는 여러 문장이래야 되는 것을 중국어로는 문자 하나로 표현할 수 있다. 이 얼마나 그 좋은 커뮤니케이션 방법이냐. 이런 것이 이제 그 라이프니츠가 쓴 이야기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라이프니츠 강의에 그동안 그 중간에 중단했던 이유와 다시 라이프니츠 강의를 시작합니다. 요 다음번에는 라이프니츠가 과연 그 무슨 생각을 했느냐, 철학적으로, 그래서 뭐 또 신학적으로. 그래서 신학적인 책은 철학적인 그 중요한 책으로서는 단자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Monadology. Monad라는 것은 이제 단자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 하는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신학서적은 신정정치라는 걸 썼습니다. Theodicy. 그래서 이제 theodicy지요. Theodicy. 신정정치. 우주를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우리 이 지구촌을, 이 지구라는 이 자연을 완전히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느냐 하는 문제지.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신정정치 속에 살고 있다. 그겁니다. 우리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생활하고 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는 하나님을 욕하고 뭐 배신하고 죄를 짓고 죄를 짓고 회개도 안 하고 뭐 아무리 그렇게 살아도 이 지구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 정치로 이룩되어 가고 있다 하는 책입니다. 아주 좋은 책이에요. 그 다음에 그 책을 읽으면은 뭐 그 하나님을 거부할 수 없죠. 무신론자들의 그 논리가 도저히 라이프니츠의 신정정치라는 책에서는 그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런 아주 논리적이고 심오한, 그래서 자기 자신은 이 테오디체의 신정정치는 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을 대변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라이프니츠가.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테올로기아, 아리스토텔레스는 자기 사상의 그 체계를 신학이라고 그랬습니다. 테올로기아라고. 예, 그러니까 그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prima causa, 제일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든 원인 중에 가장 처음의 것이고 가장 최고의 원인이 하나님이에요. 신의 존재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무신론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체계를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신정정치라고 하는 그 책을 쓰는 바이다. 서론에 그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지 중요한 그 신학적이고 철학적이고 윤리적이고 이러한 책이 그 미리 예정된 조화다. 독일 말로는 Prästabilierte Harmonie, Prästabilierte Harmonie라는 타이틀입니다. 요 다음 강의에는 모나돌로기 강의 하나 철학 내용을 설명하고, 그 다음 강의에는 테오디체의, 즉 라이프니츠의 신학적인 체계, 그 다음 강의는 예정된 조화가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라이프니츠의 강의를 하겠습니다.